안녕하세요. 신바람 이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양띠, 양띠의 사월 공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띠라. 파산이네.
화산이네.
파산이 나왔어요. 뭐 내가 뽑고 싶어서 뽑는 거 아니니까. 글자 그대로입니다. 뭔가 깨져나가고 재산적으로 손해를 볼 수 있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 전반적인 부분에서 조심해야 되겠죠, 양띠가. 자, 양띠의 어떤 캐릭터적인 그런 특징을 놓고 본다 그러면 중용의 아이콘이다. 섞는 거죠. 그리고 분배하는 거죠. 이것을 상당히 잘해요. 화합하고 이해를 하고 그리고 그걸 조절해주는 능력이 상당히 탁월하다. 근데 양띠 역시 비밀이 상당히 많다. 양띠는 잘 베풀어줘요. 잘 베풀지만 한번 딱 끊으면 또 딱 칼같이 끊어버리는, 되게 순한 것 같지만 굉장히 무서움이 많은 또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
네. 음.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양띠 조금 논리적이죠. 논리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양띠는 전반적으로 나쁘지는 않은데 정신적 스트레스 장애 이런 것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인간관계나 이런 부분에서 좀 인내와 자비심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보여요. 신미생 서른 살입니다.
네.
도박 조심하세요. 도박도 조심하셔야 되고 투기, 투기성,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
음.
증권 내지는 뭐 어디 어디에 뭐 불법적인 투자, 이런 부분에서 사월 달에 좀 삼가하시는 것이 좋겠다.
네. 네.
차라리 그럴 시간 있으면 공부나 해라.
음.
인생 공부. 내가 앞으로 어, 무엇을 하면서 살아갈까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공부, 뭐 예를 들어서 라이센스 공부라든지 자격증 공부 이런 걸 좀 공부를 좀 하시는 것이 어떨까. 내가 그만큼 어떤 다른 생각이 딴 데가 있기 때문에 사랑받고 싶으면 뭐하냐. 사랑받을 행동을 해야지.
네.
그렇기 때문에 주변의 이성으로부터도 자꾸 너 하는 행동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내가 너를 믿을 수가 없어. 이렇게 돼버린다고.
음.
도박이라는 게 뭐예요? 결국에는 예, 큰 돈을 갖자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배로 튀기고 싶은 그런 욕심 때문에 하는 건데, 그것을 조금 자제하고 조금 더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어떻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여요.
음. 네.
계미생입니다. 일흔여덟 되셨어요.
네.
어, 나는 이 계미생만 떠올리면은 가슴이 아파서.
음.
어, 우리 아버지가 예순셋에 돌아가셨거든요.
음.
우리 아버지가 계미생이셨거든. 참 재주도 많고 좋은 분이셨는데 너무 일찍 돌아가셔서. 아까 그, 어, 서두에 뽑았던 타로 카드처럼 지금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
음.
어, 차라리 힐링하세요. 그냥 힐링을 하시는 게 좋겠다.
음.
그냥 문서는요, 문서운이 없진 않은데 그냥 알아서 하세요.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문서, 그냥 거래 하나 마나한 문서니까 하실라면 하시고 마실라면 마시고. 그러나 한 가지 좋은 건 있어.
음.
공짜가 생길 수 있어.
어.
공짜운이 조금 들어 계시다.
네.
그냥 마음 편하게 지내시는 게 관건이다라고 보여요. 양띠 칠십팔 세입니다. 자, 정미생의 오십사 세. 어떤, 어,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일, 하는 일에 대해서 문제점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해결은 되니까 너무 구체적으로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적당한 선에서, 어, 덮고 넘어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음.
문제가 만약에 발생을 한다 그러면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셔라. 저는 그렇게 보여요.
네.
어, 매사 불여 튼튼이라고 문제가 발생, 웬만한 문제가 발생 안 되도록 단도리를 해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가 있겠죠.
네.
근데 사람들이 그래요. 어, 나한테 정해진 운명이 있기 때문에 사주를 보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정해진 운명에 신을 개입시켜주는 것이 무당입니다.
음.
안 좋은 것은 신을 개입시켜서 막아주고, 좋은 것은 신을 개입시켜서 더 이렇게 뻥튀겨서 좋아지게 하는 방법론적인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무당들이기 때문에 무당을 그렇게 활용하셔야지 무당이 신은 아니거든요.
음.
무당은 비가 내리면 우산을 받쳐주거나 우, 우산을 이렇게 주는 사람이지 비를 멈추게 하는 사람은 아니다. 이거 꼭 아시고 해주셨으면 되겠어요. 임이생의 마흔두 살, 지금 함께해서 일을 크게 만들어야 될 때라고 보여요.
네. 음.
누군가와 협력하고 같이 함께함으로 인해서 내가 일을 도모하는 운이 들어왔어요.
어.
사월에.
네.
그럼 사월 달에 뭔가 도모해보죠. 뭔가 같이 해서 뭉쳐서 나갈 수 있는 무엇인가를 한번 찾아봐라. 이게 또 키포인트일 수도 있겠네요.
음.
이성은요, 이성운은 특히 요, 요, 요 마흔두 살의 이성운은 이성이 들어와도 내가 천해. 나 필요 없어. 안 외로워. 이런 상황이거든요. 어쨌든 사십이 세 양띠는요, 지금 운 자체가 그렇게 나쁘게, 저 아까 그랬잖아요. 파산이 떴잖아요. 전반적으로 망가지는 운 혹은 부딪히는 운이 들어와 있는데 사십이 세 요 분들이 그나마 조금 숨 쉴 수 있는, 또 내가 무엇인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음.
요번에 또 양띠, 예, 또 나하고 잘 합을 이루는 띠가 사월 달에 어느 띠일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여기서 퀴즈 하나 낼게요. 두 분. 제가 무엇을 뽑을까요? 무슨 띠? 이거 촉을 보자. 무슨 띠일 것 같아요, 이게?
뱀 아니면 닭 나오는 거 아니야?
하나만 하세요.
닭으로 갈게, 나.
명을 보자.
음, 뱀일 것 같아요.
닭, 뱀, 양띠와 합을 이루는 사월달의 띠.
뱀! 뱀띠예요. 아, 가뜩이나 이 뱀띠는요, 양띠와, 양띠와 합을 이루어요. 어, 괜찮은 띠이기 때문에 이 뱀띠들이 내는 아이디어, 어, 혹은 이런 거 잘 귀담아 들으세요.
음.
분명히 요거는 일적인 부분에서는 어떤 일의, 어, 어, 방법, 방법론적인 것을 아마 제시해 줄 수 있는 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뱀띠와 상의를 해라 라고 보여지고, 이번에 좀 조심해야 될 띠입니다.
네.
이거 안 물어볼게요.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아서.
네.
<laughs> 음, 범띠입니다.
<laughs> 어.
자, 그러면 이 양띠와 범띠는 분명히 이 범띠가요, 내 영역을 침범하거나 나를 무너뜨릴 수 있는, 아까 파산이 왔죠.
음.
이 범띠로 인해서 내가 무엇인가 안 좋은 일을 당할 수도 있다. 그리고 또 범을 좋게 보면 사업으로도 보고 관운으로도 보지만 범을 사고로도 볼 수 있어요.
음.
백호살이 뭐예요? 백호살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제가 보는 백호살은 뭐예요? 예전에 자동차가 없을 적에는 걸어다니면서 호랑이한테 잡혀먹고, 호랑이한테 잡혀먹는 살이에요.
어.
그게 이제 지금 호랑이가 없어서 사고 뭐 이렇게 보거든요.
음. 그쵸.
그래서 범띠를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자, 야, 여기까지가 양띠에 대한 사월 공수였습니다.